네, 오늘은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 본문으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제사장을 불러 세우라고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아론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 이렇게 불러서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특별히 아론은 대제사장으로 세우셨죠. 사명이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주의 종의 일을 감당한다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한 부르심이 있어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그런 목회자들 전부가 하나님께서 진짜 부르신 것이다, 그렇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 자기의 부르심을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고 뛰어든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그런 사명자들, 참된 주의 종들이라면 분명히 거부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부르심, 그것을 소명이라고 하죠. 그 소명을 받고 그 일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두어야 되는 것은 종교개혁 이전의 먼 과거에는 성직만이 그런 소명이다, 부르심이다, 그리고 사명이다 그렇게 여겼지만, 종교개혁자들은 우리 평신도들이 감당하고 있는 직업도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 이후에는 모든 성도들이 거룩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독려했고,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성경적인 원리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목회자만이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직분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원래 개신교 전통은 목회자는 교회 안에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구별된 직분일 뿐이고, 평신도들도 사실은 자신이 맡고 있는 그 영역 속에서 목회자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받들어 섬기는 그런 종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구두 수선공이나 작은 뭐 마트의 직원이나 아니면 작은 중소기업에 다니는 회사원이나 아니면 사장이나 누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주께 하듯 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것을 통해서 나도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성직을 감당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 이하에 보면은 대제사장을 위한 거룩한 옷을 지으라 하시는데 이것은 직분의 영화로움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특별히 4절에 보니까 지을 옷은 이러하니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속옷과 관과 띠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모두 대제사장 한 사람의 그 의복, 한 사람의 몸에 착용하는 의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에봇에 포커스를 맞춰서 에봇은 이러이러하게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에봇은 가슴과 등을 덮는 조끼 모양의 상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에 이 에봇을 입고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대목에서 눈여겨볼 대목은 9절입니다. 그 에봇 어깨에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아주 귀한 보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호마노에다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라. 그래서 금테에 물려서 에봇의 두 어깨바지에 붙여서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직분의 특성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짊어지고 중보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아뢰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전을 해서 이제 지성소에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대제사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어깨에 메고 들어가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하나님의 그런 용서하심을 구해오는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든 자비와 은총을 하나님으로부터 중재자가 되어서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인 것입니다. 근데 특이한 점은 11절에 보니까 그 호마노에 이스라엘의 이름들을 새기는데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도장에 새김같이, 도장에 새긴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지울 수 없는 그런 표식을 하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권한을 하나님 외에 누구도 행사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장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분의 가슴에 새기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대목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 유형의 사명자들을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중보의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가 누구누구가 있는가, 그런 세 가지 부류의 그런 사명자들을 떠올려 보게 되었는데, 첫째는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진정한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위해서 세워진 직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죄인을 위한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시죠. 주님은 우리 이름을 보석처럼 새기셔서 짊어지고 끊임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보석처럼 그분의 가슴에, 그분의 어깨에 우리의 이름을 새겨놓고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주님의 가슴에 새겨진 우리의 이름을 파낼 수 없고 함부로 지울 수 없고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의 말씀에 사망이나 생명이나 그 어떤 피조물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우리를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시고 사단의 머리를 밟아 이기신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신데, 그분께서 우리의 이름을 도장같이 그 가슴에, 그분의 어깨에 새기고 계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가 아무리 초라해 보이는 존재라 할지라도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그 누구도 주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항상 어떤 기초에 우리가 기반을 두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냐면, 우리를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다. 그러니까 험난한 우리가 전쟁의 한복판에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때때로 우리가 밀리는 것 같은 그러한 현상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우리를 결코 사단에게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어둠에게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진실하신 약속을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원수를 대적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영원토록 짊어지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오늘도 끊임없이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돌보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친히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이 우리를 대하여 항상 진실하듯이 우리도 항상 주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가 떠올린 사명자는 바로 제 자신, 그리고 목회자입니다. 내 자신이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목회자로서 무엇을 가슴에 새기고 가치를 두고 목회를 해야 하는가. 자칫 이 목회라는 것도 하나의 인간의 욕망처럼 변화될 수가 있는데, 사명자의 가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마음에 품는 데 있는 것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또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이 내 사명이구나. 그것을 통해서 내가 그것을 마음에 품을 때에 진정 목회자로서의 가치가 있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는 그런 하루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떠올려 보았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가치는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모든 그리스도인이 마음에 담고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이죠. 이제는 과거에는 이렇게 특별히 부름받은 아론, 그리고 아론의 자손만이, 아론은 대제사장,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는데, 이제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은 우리 전부를 성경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런 제사장적인 직분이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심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여러분의 그 주 관심이 세상 것들, 세상의 안위를 위한 것들이라면 여러분의 부르심을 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족과 열방, 그리고 교회 회복, 그리고 한 영혼에 대한 열정, 부흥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기도의 밀알이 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부르심을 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가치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바로 마음속에 세상의 탐욕과 그리고 세상 가치관, 이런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그런 존재라면 아직도 속물의 그런 위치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성도입니까? 왜 왕 같은 제사장인 것입니까? 그의 심장 안에 민족과 열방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오늘 과연 무엇이 있는지를 점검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관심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안이 예수 믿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그 관심사가 여전히 우리의 중심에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속물인 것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보혈로 다시 씻김을 받고 회개를 이루어서 우리 마음에 잊혀진 그 사명의식을 우리가 다시 고취시킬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면 민족과 열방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하는 것이고, 저 북한의 그런 신음하는 동포들의 해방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는 제사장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에 대한 사랑, 결론은 이것입니다. 제사장의 마음에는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이 바로 여러분의 가치를 아름답게 하는 일임을, 바로 우리의 가치를 가장 아름답게 하는 그 길은 바로 우리의 가슴에 세상적인 그런 속물 같은 마음을 벗어버리고 한 영혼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불타오르는 마음을 소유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가 되는 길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의 직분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에 불을 담아주시고 다시 영혼에 대한 열정을 소유할 수 있도록 성령의 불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도 그 사명의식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